예, 차주인데, 아, 따가! 아, 따가! 아, 따가!
아, <laughs> 뭐?
아,
왜?
아.
아, 존나 미친놈이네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까불이 트럭커입니다. 예.
요즘 뭐 어떻게 지내세요?
요즘 뭐, 다 아시다시피, 그러니까 유튜브 근황을 이렇게 보셨듯이, 지금, 예,
뭘, 알기는 뭘 알아. 아, 네 유튜브에 까불이 트럭커 TV에
까불이 트럭커 TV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요 형님.
일단 햇빛이니까 좀 걸으면서 얘기합시다.
예, 좀 걸으면서, 예, 피부 타면 안 되거든요.
예.
예.
요즘 뭐 어떻게 지내세요? 예.
그냥 뭐 이제 중고 화물차 지금 딜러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딜러 일하고 있고.
예.
이제 운전은 안 하죠? 아예.
지금은 현재 안 하고 있는데, 솔직히 운전이 조금 그립기는 하네요.
예. 아, 그립네.
예.
다시 운전을 하고 싶네.
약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운전을 왜 계속 하려고 하지? 이런 분들이 많은데, 예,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일이었고, 예.
예. 예. 아, 운전이. 예.
그러니까 뭐, 제 차를 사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, 너무 빨리 좀 그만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조금 들기도 합니다.
예. 그만둔 게 아니라 그만둘 수밖에 없었던 거 아니야?
그렇죠. 저도 이제,
야, 말을 똑바로 해라고. <laughs>
<laughs> 예, 그렇죠. 뭐, 이제 저도 제가 신차를 이제 바꾸려고 계획을 해놨다가, 예, 조금 잘못되는 바람에, 예, 좀 상황이 좀 이렇게 됐거든요.
어. 어. 아, 잘못됐네. 뭐가. 그러면 지금 수입이 아예 없는 거네요.
그렇죠. 우리 딜러라는 직업이 월급을 받는 게 아니고 프리랜서 개념이다 보니까, 예, 그래서 정확하게 월급이 이제 측정이 안 돼 있는 거죠.
아, 아, 맞네. 아, 그럼 이제 차를 거래를 해야 이제 또 수익이 발생하는 뭐 그런 거네.
그렇죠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압박감이 있죠. 이제 거래를 해야 된다는 압박감. 예.
그것도 뭐 우리 화물차도 운행을 해야 돈 버는 거하고 뭐 비슷한 그런 개념 아닌가?
좀 크게 보면은 비슷한 개념인데, 좀 이제 안에 파고 들다 보면은, 예를 우리 화물차는 이제 배차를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짐이 있다 없다 뭐 이런 게 대충 어리면 되는데, 우리 요 딜러 일은 뭐 내일 무조건 거래가 하나라도 생긴다,
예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. 아, 그런 보장이 없다.
그런 보장이 없다는 거죠.
그냥 영업을 열심히 해야지.
그렇죠. 예.
그럼 지금 이제 수익이 얼마나 돼요? 한 달에?
지금 수입은 지금 현재는 그냥
없어? 어?
<laughs> 좀 그렇네요. 예, 아직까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, 예, 아직 인식도 이제 운전했다는 그런, 그냥 운전하고 있다는 인식이 좀 더 강한 것 같고요, 아직까지.
아, 힘들게 살고 있네.
그렇죠. 이 인생이 막막하네요, 이게.
근데 뭐 할 거 다 하고 다니더만. 술 처먹고, 담배 피고.
<laughs> 그래도 사람이 기본적으로 이제 먹고 자는 거는 다 해야죠.
담배 끊어, 오늘부터. 알았지?
저 담배는 요새 잘 안 피거든요.
어? 마, 수입이 없는데 무슨 담배를 피냐, 임마.
예, 맨날 꽁초 주워 피잖아요.
어, 그래, 그래.
예.
그래, 그래. 술도 얻어먹고.
그렇죠. 맨날 먹고 이제 돈 안 내고 도망가고. 예. 자, 이제 제가 그 마지막 질문 하나만 받을게요. 예, 저도 바쁜 사람이다 보니까 아따가 또 따가 또 또.
어.
아니, 반대팔을 듣나? 씻고 나왔는데.
됐나?
예.
질문하면 돼?
예.
그러면, 언제 다시 화물차를 복귀하실 예정이죠?
아직 그 정해진 시간은 없고요.
예.
예, 시간은 없고 아직 생각이 이리저리 좀 많습니다.
예.
운전은 하고 싶은데 이제 또 제가 요새 뭐 캐피탈이라든지 뭐 이런 그런 쪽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보니까, 예,
응. 그 뭐? 아, 얘기를 해, 그래.
아직까지 <laughs> 정해진 시간은 없다 이 말이죠.
아, 그 정해진 복귀 계획이 아직은 없다, 이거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,
결론은 이제 운전은 다시 이제 하고 싶고,
예,
언젠가는 이제 복귀를 할 거다.
그렇죠. 이제 같이 휴게소에서 이제 커피도 한 잔씩 먹고 샤워도 하고, 예.
이 내용을 유튜브로 찍어달라는 이유가 도대체 뭔데?
이 내용은 결론은 그거예요. 제 홍보죠. 까불이 트럭커. 그렇죠. 예.
유튜브 홍보.
<laughs> 그렇죠.
까불이 트럭커.
그렇죠. 제 채널에 구독자가 많이 없어요, 지금.
미친 새끼네.
<laughs> 이럴 때 형 도움 받고 하는 거죠. 예.
자, 까불이 트럭커 유튜브 채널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요새 먹고 살기도 힘들고 뭐 담배 사필 돈도 없답니다, 요새.
<laughs> 꽁초 주워 피고.
돌아가자.
예.
까불이 트럭커이자 네가 몇 살이지?
지금 올해 꽃다운 나이.
26?
그렇죠.
26살.
예.
여자친구 없지?
나중에 형 그때 여자친구 방송에 한번 출연한 적이 있었어요. 제 차로.
응.
아무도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.
왜 안 올까, 연락이?
제가 그거 한번 생각을 <laughs> 해봤는데, 예, 제 생각은 <laughs>
<laughs> 아, 네 생각 얘기해봐. 그때 이 친구가 제 영상에 출연을 한번 했었어요. 공개적으로 이제 여자친구를 구한다고. 연락이 한 통도 없었습니다.
왜 연락이 없었을까?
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첫 번째, 일단은 귀신 잡는 트럭커 채널이 여자가 원래 없는 채널이었어요. 원래.
아, 여자가 없는 채널이다.
예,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못됐다는 거죠. 예.
아, 채널이 잘못됐다 이 말이네.
그렇죠. 처음부터.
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네 얼굴의 문제야.
예. 아니, 형님. 제가 어디 가서 못생겼다. 니 왜 그렇게 생겼냐?
근데 니 존나 못생겼어.
예.
알지?
아니요. 저 살면서 그런 생각 해본 적도 없고, 들어본 것도 형이 한 말이 처음이에요.
<laughs> 못생겼단 말 처음 들어봤나?
그러니까요. 예, 당연히 처음 듣죠, 형님.
아니, 처음 들어봤냐고.
그러니까 이 반응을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너무 26년.
하여튼 뭐 됐다. 그래, 그렇다고 치자. 내 채널의 문제라고 치자.
예, 예. 예, 예, 맞습니다. 좀 개선을 해야 됩니다, 채널.
하여튼 그 26살, 까불이 트럭커 TV 유튜브 채널 있습니다. 조만간에 또 이제 운전직으로도 또, 예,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.
생각을 하고 있다.
현재 수입은 없어요.
<laughs>
예. 맨날 뭐 밥 사달라, 커피 사달라 자꾸 막 찾아오고 이러네요. 뭐 그래도 괜찮으신 여성분 있으면 연락 한번 주세요.
제 연락처는 그걸 다 있으니까.
예.
예.
또 우리 밑바닥부터 이렇게 딱 이렇게 성공해 나가는 이런 모습을 좋아하는 또 여성분들도 있으실 거 아니야, 맞지?
그렇죠. 근데 이런 부분은 형도 저를 본받아야 돼요.
아, 내가 니를
<laughs> 그렇죠.
본받아야 된다고?
열심히 사는 모습.
아, 니보다는 내가 열심히 살지 않을까? <laughs> 어?
<laughs>
아니, 적어도 니보다는 내가 지금 열심히 살고 있지 않을까?
아, 그거는 이제,
니도 그렇게 생각하지?
아니요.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.
아, 또라이 새끼네, 이거.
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까불이 트럭커입니다. 예, 이 방송을 한 지는 얼마 안 됐고요. 예, 뭐 영상의 주제는 뭐 딱히 없습니다. 그냥 뭐 이것저것 그냥 다 올립니다. 예.
니 맨날 내 찍어 올리잖아.
맨날 이제 귀신 잡는 trucker, 그다음에 우리 액션 trucker, 장르가 이거밖에 없습니다, 지금 현재. 근데 나중에 1, 2년 뒤에는 이제
아니, 그 차 파는 거 있잖아.
네, 그런 거 준비를 하려는데 제 매물이 아직 없네요.
매물 이런 것도 올려봐.
<laughs>
아.
네, 추후 1, 2년 뒤에는 <clears throat> 예, 좀 우리 부산광역시, 제가 부산 사니까 부산광역시 이제 교통 홍보 그런 사람으로 좀 될 수 있게 많이 좀 도와주세요.
끝났어?
<laughs> 예.
할 말 다 했나?
그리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
응.
예. 중고차 문의는 사보카 백부장에게 연락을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이상 끝.
끝났어?
예.
가자.
예.